오월 가정의 달이잖아요. 그래서 이벤트로 되게 맛있는 메뉴를 증정할 거예요.
네네. 네.
근데 이 이벤트 말고 또 다른 이벤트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저희 오월 한 달 이제 가정의 달 때 방문해 주시면 이제 식사를 하시고 나서 영수증에 성함과 전화번호를 남기고 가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립니다.
네. 상, 상품이 뭔데요?
상품이 이제 일 등이
아이고, 이사장님, 오늘 또 이렇게 빨리 나오게 해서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아닙니다.
네, 잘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이게 기본 상차림이죠?
네, 맞습니다. 저희 기본으로 오시기만 해도 이렇게 차려드리는 상차림입니다.
저 이게 mashed potato, 청알젓, 허브 크러스트, 그 다음에 장아찌, 백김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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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나 고기 안 먹을 건데 오늘.
<laughs>
<laughs> 자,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오월 가정의 달이잖아요. 그래서 이벤트로 되게 맛있는 메뉴를 증정할 거예요.
네네.
메뉴를 오늘 좀 소개를 하고 먹어보려고 여기 왔습니다. 뭐죠?
소고기 된장전골.
어떻게 하면 주는 거예요?
저희 이제 가정의 달이니까 부모님이랑 같이 오시든 자녀분들이랑 같이 오시든 가족분들이 함께 저희 매장 방문해 주시면 바로 그냥 서비스로 나갑니다.
음, 어? 저희 가족끼리 왔어요 하면은 그냥 주시는 건, 아니 센스 있게 그냥
맞습니다. 저희가 그냥 딱 보고 가족분이시다 그럼 바로 나갑니다.
보고 한번 저 오늘 맛 살짝만 가볼게요.
네. 네, 바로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정양집 메뉴판인데 요 누룩 숙성 등심, 누룩 숙성 등심이 저는 제일 맛있어요. 양고기 등심을 누룩에 숙성을 해서 양고기 특유의 냄새도 거의 없다시피 하고, 또 이게 어느 정도 연육작용도 돼서 부드러우면서 씹는 맛이 있어요. 이거는 먹어봐야 돼요. 그리고 정양집, 이 뜻은 이 바를정에 양양자 써가지고 올바른 양고기를 어, 제공하는 집, 이렇게 좀 네이밍을 했는데, 양고기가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으니까 소고기도 메뉴에 넣었는데 잘 되는 것들 부채살이랑 우대갈비, 이게 이제 소고기인데 드셔야 아는 것들이니까 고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할게요. 그리고 추가로 이런 류의 요리를 어, 징기스칸이라고 해요. 이전에 몽골 기마병들 투구같이 생겼다 그래가지고 일본에서 만들어진 요리예요. 사실 양고기를 여기다 구워서 먹는 건데, 이거를 우리는 한국식으로 풀었어요. 그래서 메뉴 같은 것들, 곁들임 같은 것들, 한국적인 것들을 되게 많이 넣었고, 인테리어적인 것도 뭐 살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그림들 되게 한국적으로 좀 표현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 브랜드거든요. 일단 무엇보다 맛있고 퓨전 양갈비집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저희 올라왔습니다. 어, 매장에서 직접 끓이는 저희 이제 우대, 우대갈비나 부채살을 이용해서 소고기를 넣어서 끓인 어, 소고기 된장 전골입니다. 일단 저희 어, 기본적으로 저희는 술 안주로 많이 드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밥을 말아서 술밥으로 드신다거나 아니면 고기 드시고 나서 입가심으로 혹은 식사용으로 많이 드시는 편입니다.
네, 되게 맛있는, 엄마가 오늘 진짜 된장찌개 끓였는데 진짜 긁히게 끓였다, <laughs> 약간 그런 맛이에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지금도 먹는 거 드시는 거 좋아하시지 않으세요?
근데 아무래도 애들 키우다 보니까 된장국도 안 맵게, 그리고 끓여놓고 또 매운 양념 하면은 그 맛이 안 나요.
네. 아, 맞습니다.
저희는 살짝 이제 아무래도 술이랑 함께 먹는 메뉴다 보니까 조금 이제 얼큰하고,
네. 그 비 오는 날 딱 생각나는 메뉴예요. 오늘도 아마 저희 원래 세 시에 나오셔가지고 오픈 준비를 하는데 저녁에 오늘 이거 많이 팔릴 거예요.
네, 아무래도 비 오는 날 진짜 많이 팔리긴 합니다.
이게 좀 정양집 장점을 얘기하면은 저 얼마 전에 아이들이랑 벚꽃 보고 왔는데 벚꽃 되게 예쁘다 생각했는데 비 오면 다 떨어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쉽더라고요.
네네네.
근데 또 사실 장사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비 오는 게 마냥 반갑지는 않아요.
음.
정양집은 그릴링하는 고기류들은 빗소리랑 비슷하다 그래가지고 비 오는 날 삼겹살 많이 먹고, 예, 전집 가서 막걸리 먹고 이런 문화들이 좀 우리나라에 있는데, 보통은 저 또 음료수 매장에 오래 있었는데 음료수는 배달에 조금 도움을 받는다라고 해도 비 오면은 매출 진짜 반에 반토막.
<laughs> 네네네. 네네. 네. 네. 음, 네.
요즘에 그 뭐 아프니까 사장이다 이런 데들 커뮤니티 있잖아요.
네.
카페 가서 보면은 음료수 하시는 사장님들 진짜 곡소리 나요. 비 올 때. 우리 회사에서 많이 하잖아요. 일반 밥집들 뭐 저희 카츠도 하고 있고 우동도 하고 있고 하는데 비 오면은 어쩔 수 없어요.
네네.
사람들이 덜 돌아다니니까 매출이 반토막 나는 것 같아요. 보통 좀 통계를 보면은.
음, 네네.
근데 이 정양집은 비 오는 날 이런 것들 영향 안 받는 것 같아요. 어쩔 때는 비 오는 날이 더 뭐 최고 매출 찍을 때도 있잖아요.
저희가 또 한국식 퓨전 양갈비잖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어, 우리나라 음식들 이런 소고기 된장전골이나 그런 갓절이 이런 한국적인 반찬이나 혹은 음식들을 이제 퓨전으로 하기 때문에 또 사람들이 이제 가- 매장도 좀 작고 많이들 이제 친숙해 하시는 것 같고 또 이렇게 많이들 이제 아늑해 하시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맞아요.
네.
감성 있는 가게예요.
<laughs> 네, 감성.
감성 있는 가게고. 자, 그러면 아까 이거 증정 하신다라고 했으니까, 근데 이 이벤트 말고 또 다른 이벤트 있다면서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저희 오월 한 달 이제 가정의 달 때 방문해 주시면 이제 식사를 하시고 나서 영수증에 이제 성함과 전화번호를 남기고 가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립니다.
네. 이거 꼭 드신 분들만 그러면 받아야 돼요. 만약에 이십 대, 이십 대 둘이 와가지고 이거 안 받았어.
네.
저기 대상이 아닌 응모하고 싶어요 하는데 응모 안 되는 거예요?
아, 네. 아, 이게 사실 이제 가정의 달 이벤트여서 가족을 상대로 하는 이벤트이긴 한데
네. 어, 우리 상품이 뭔데요?
상품이 이제 일 등이 에어팟 사 세대.
에어팟?
네, 에어팟이요. 이번에 나오는 새로 나오는 에어팟 사 세대고요. 그리고 이 등이 이제 오만 원.
근데 제가 지금 얘기한 분들이 에어팟 제일 필요한 사람 아니에요?
네. 그렇긴 하죠. <laughs> 그렇긴 하죠.
<laughs> 그분들한테도 기회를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잠시만요. 이거는 제가 또 혼자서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어가지고 잠시 통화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예. <laughs> 네.
통화를 하고 왔는데 받기로 했습니다.
요즘 하도 경기가 안 좋니 경기 탄다 경기 탄다 그러잖아요.
네네.
예, 정양집은 일단 지금 저녁 장사만 해요. 다른 어지간한 밥집 이상의 매출이 나오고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낮에 장사를 안 하니까 인건비를 안 쓰다 보니까 어, 수익 구조도 굉장히 저는 좋다라고 생각해요.
네네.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네네네.
네, 그거에 대해서 좀 한 말씀을.
어, 이제 생각하신 부분이 이제 맞고요.
네.
일단은 중년층 분들이 이제 많이 와서 식사하시면서 특히 술밥을 드시면서 이제 많이들 <laughs> 걱정을 해주시는데 공기 얘기 같은 것도 많이 해주시니까 저희는 이제 구우면서 듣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귀동냥을 이렇게 하면서 저희는 이제 인건비도 적고 어, 구- 영업 시간도 짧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른 브랜드 고깃집 이런 데보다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아요. 지금 너무 좋은 브랜드. 그리고 이게 그릴링을 해주는 것 자체가 양고기가 요즘에는 많이 대중화되어 있는데 소고기나 돼지고기보다는 아니잖아요. 그릴링을 해주는 게 좀 사실 필요할 것 같아요. 굽는 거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오셔서 드시면은 너무 맛있게 구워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고기 구워주시면서 팁도 받으시잖아요.
아, 그럼요. <laughs> 너무 이뻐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네, 상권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면은 정양집이 이 자리에서 저는 되게 잘 맞는다라고 생각해요. 대한민국 서울에서 되게 트래픽이 많은 역에서 되게 접근성은 좋은데 조용하고 시끄럽게 노시는 건너편 논현동에서 놀다가 조용하게 이쪽으로 넘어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쵸.
네. <laughs> 네. 어, 네, 맞아요.
병원들이 많으니까 의사 선생님들 손님도 좀 있지 않아요?
네, 의사 간호사분들 많습니다.
네, 그분들도 오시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있는 회사들, 제약회사도 있고 프랜차이즈 회사도 있는데 또 여기 디자인 회사들도 되게 많아요.
네네.
그래서 그분들이 사실은 주 타겟이라서 대관도, 대관도 전화 막 받고 그러시죠.
네네. 네, 대관으로 그냥. 네.
대관하려면 여기 몇 석이에요?
거, 저희는 이제 총 다 앉으실 수 있는 건 서른 분이고요.
네.
네, 옆에 테이블까지 더 하면 서른두 분도 앉으실 수 있습니다.
자, 서른 분까지는 여기에 회식을 할 수 있습니다. 깨알 홍보, 홍, 깨알 홍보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못 참겠어. 밥 먹고 갑니다. 결국 술밥을 또 먹게 하시는 우리 또 사장님 때문에. <laughs> 아, 근데 나 진짜 점심 먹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거 맞아? 소주 먹어도 돼요? <laughs> 소주, 아, 소주 먹어야 되네. 이거 잠깐만, 이거 가정의 달 행사 맞아요?
소주도 한 잔 갖다 드릴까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안 돼. 나 지금 나 이래야 돼요.
<laughs>